경상남도에는 (아름다운 풍경을 담고 있는) 명소들이 많습니다. 설 연휴를 맞아 경남도가 고향 경남 100배 즐기기라는 주제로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있는 장소 29곳을 추천했는데요. 먼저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. 설을 맞아 평소에 하기 힘들었던 체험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통영의 삼도수군통제영에서는 연 만들기와 연 날리기 등 전통문화를 체험할 수 있고, 산청 동의보감촌에서는 기체험과 제기차기, 투호놀이, 윷놀이 등 민속놀이를 체험할 수 있어 명절 분위기가 더욱 북돋아질 것 같습니다. 또 함안 말산업 육성공원에서는 신청자에 한해 승마와 당나귀 마차 체험을 할 수 있고, 거제 맹종죽 테마공원에서는 대나무 공예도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김해에 들렀다면 와인터널과 열차 카페가 있는 김해 낙동강 레일바이크와 전통과 재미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김해 가야 테마파크에 둘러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국내 최장 미끄럼틀이 있는 고성 당항포 관광지와 고성 공룡박물관도 정상 운영됩니다. 특히 합천 영상 테마파크에서는 오는 30일까지 매주 주말 복고 페스티벌이 열리는데요. 굴렁쇠 굴리기, 추억의 골목놀이, 복고 의상 입어보기 등 옛 추억을 떠올릴 수 있는 여러 체험을 통해 남녀노소 모두 추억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막바지 겨울을 더 즐기고 싶은 분들을 위한 곳도 있는데요. 거창 수승대에서 눈썰매장이 운영되고 에덴밸리 리조트에서도 다양한 겨울 스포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또 창녕 부곡하와이 얼음축제가 오는 30일까지 계속되는데요. 튜브 눈썰매와 웰빙 온천욕도 함께 즐길 수 있어 더욱 풍성한 겨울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도에서 추천한 경남 관광명소에는 어떤 곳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창원 해양드라마 세트장과 사천 비토 해양낚시공원에서는 멋진 자연경관을 즐길 수 있고, 진해 음지도에 있는 창원 해양공원에서는 선조들의 해전부터 현대전까지 가상 해상 전투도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또한 진주의 역사와 문화를 대표하는 진주성과 진주 엔하길은 가족들과 함께 나들이 가기에 좋고, 사찰 방문을 원하는 분들은 하동 칠불사와 양산 통도사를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외에도 창원 오동동 불종거리 빛의 거리와 CNN이 선정한 한국에서 꼭 가봐야 할 곳 3위인 가천 다랭이 마을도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명절 동안 힘들었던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휴식 시간이 필요할 때 이곳을 찾아보세요. 진주에는 고즈넉한 숲길을 산책할 수 있는 경상남도 수목원과 아름다운 노을을 만날 수 있는 진양호가 있습니다. 함양으로 가면 선비 문화탐방로와 천연기념물 제154호인 상림을 만날 수 있는데요. 선비 문화탐방로는 사대부의 풍류와 선비정신 등 당시의 분위기가 고스란히 남아있어 옛 정취를 느끼기에 충분합니다. 또 거제 지심도에 가면 한창 멋들어지게 피어있는 동백꽃을 볼 수 있고 바다의 멋진 풍경을 보고 싶다면 새바람 소리길을 찾아보세요. 이외에도 양산 법기수원지, 하동 최참판댁과 박경리 문학관이 있는데요. 명절 동안 지친 몸과 마음을 힐링 관광지에서 풀어보는 건 어떨까요? 명절이면 오랜만에 온 가족을 만나 그동안의 회포를 풀게 되는데요. 기쁨은 나누면 두 배가 된다는 말이 있듯이 이번 설에는 가족과 함께 가까운 경남 명소에 들리셔서 두 배로 좋은 추억 만드시길 바랍니다.